회장님, 잠깐 들어가겠습니다. 회장님, 아침 진지 안 드신다는 말씀에 몹시 걱정이 돼서 올라왔습니다. 아침을 자셔야 힘을 내시지요. 몇 가지 떠올려 보시고 입맛 돌아오실 게 있으시다 싶으면 말씀만 주세요. 그러시다면 재량껏 아침상을 봐올리긴 하겠습니다만 혹여 특별히 가까이 하시고 싶으시지 않으신 음식이 계시면 가차없이 말씀해 주세요. 제가...
입 어디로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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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빠졌습니다.
같은 사람을 한 문장에서 세 번이나 높이고 그 사람이 먹는 음식까지도 높였네?
네.
가까이 하시고 싶으시지 않으신 음식이 계시면? 음식이 계셔?
아, 그건 제가 긴장해서 그만
와, 할매 아부 쩐다.
잘못이 있나 봅니다. 잘 생각해보고 수정하겠습니다.
수정과 먹고 칠공팔공 치약으로 양치한 다음 오렌지색 가글로 한 번 더 헹궜지.
어, 어떡해.
지금 밑에선 내가 뭘 먹을지 몰라서 칠첩 반상하고 American breakfast 같이 준비하고 있고.
어, 어떡해.
마말레이드 상했어.
예?